아, 랜덤.
할 캐릭이 없잖아.
그래서 에바가 나오고.
음, 탱렘. 레벨 낮은 캐릭이 윌라드랑 레이튼인데, 윌라드는, 윌라드가 skilling이 없어.
응. 윌라드 레이트? 아니? 윌라드를 안 하는구나, 그냥.
음, skilling이 없어. 딴 캐릭 유니크 만든다고 다 갈아집혔거든? 아,
오. <gasps> 저 스텔라 일 렙이야. 멋있어.
저런 스텔라가 제일 무서운 법. 저거 알고 보니까 스텔라가 연습하려고 이제 쪼레비 마냥 컨셉 잡은 거임. 저게 제일 무서운 거임.
뉴비 마냥.
어, 저게 진짜 무서워. 저번에 일 렙 레나 만나봤거든?
아, 저런 애들 되게 많더라.
존나 무서워, 일 렙 레나.
응. 왜?
일 렙 레나 질주가, 와.
다, 다 똑같 펴고 다녔어?
그냥 질주를 무슨 마이클 잭슨 스텝 마냥, 와, 질주를 그냥 애지게 밟음. 아니, 너무 애지.
와우, 멋있, 멋있어.
카인 우지를 피했다니까, 질주로.
<laughs>
오,
그거 보고 소름 돋았어.
와.
와우. 와, 개고수인데? 와우.
진짜 소름 돋았어, 그거 보고. 그래서 우리 팀 카인, 아니, 씨발, 저 새끼 일 렙 아니었어. <laughs>
<laughs>
그렇게 말하는데 상대팀 레나가, 어, 저 뉴비인데요? <laughs> 거기서 소름 돋는 부분이
누가 봐도 네가 아니었다.
리얼 고인물이잖아.
뭐야.
어디 보자.
다 가운데로 가잖아?
엘리를 잡을 수 있을까? 갔네.
이쪽에 클레어랑 시드니 있네.
음. 와, 위로 올라왔다.
뭐야, 저거.
와, 와.
아이, 거기서 뭐해?
날사람쥐 놀이?
아우, 죽겠다.
십일 초 뒤에 림 나온다.
아야.
와우. 이거 일 렙 스텔라 아닌데? 야, 이거 일 렙 스텔라 아니야? 야, 이거 일 렙 스텔라 아니야? 야, 개 미쳤다! 야, 스텔라 개 미쳤다!
왜, 왜? 아니야? 일 레벨?
일 렙 스텔라 아니야?
아니었어?
개 미쳤다. 스텔라 존나 무서워.
<gasps> 우리 캐럴린 죽는다.
이 세상 스텔라가 아니.
아, 뭐야, 얘 왜, 왜 나?
아, 아파. 잠깐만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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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니?
아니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우리 트루퍼를 때리, 아, 내가
아, 얘 기절을 안 해. 아, 잠깐만. 제발 트로파. 거야? 그러지 말자.
개 잘하는데, 스텔라?
스텔라 개잘아.
근데 일 렙이 아니야.
와, 미친, 개 아파. <laughs> 누워서도 길 막혔어.
아! 스니 방인가 보네.
와, 우리 이걸 갈린다.
어, 뭐야.
어이구?
미친.
와, 다 갈린다.
내,
살려주고 싶었는데 반잡이
내 궁, <laughs> 내
다 어디가, 다 어디가, 잠깐만.
없었어요.
내 궁.
아!
와, 나 미쳤다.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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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죽음.
아, 아프다.
아깝다.
아, 잠깐만, 너무 아파. 엄마.
어, 제발!
리사 죽는다.
어, 게이드, 게이드, 게이드.
죽었다. 오, 와, 아, 아.
아!
다개피, 다개피. 완전 다 찌개피다.
아, 아파.
엄매.
오, 오, 야.
어. 엄매. 와우.
허.
음.
다 빡겜하고 있는 건가?
아닌데? 나 놀고 있는데?
아, 그래?
음.
아름다운 소리야.
야, 라라라라라라.
험해, 험해.
아니? 왜 어디 갔,
근데 저거 쟤네 시드니 레벨 왜 저래?
왜 레벨이 몇, 몇인데?
십팔.
십, 십팔 레벨이네?
스텔라 십사.
그러네. 쟤는 레벨이 고정렙인가?
도핑 많이 하는 것 같은데?
이게 도핑을, 어, 쟤 렙 올라갔다.
어, 캐럴 잡으러 갔다. 아니?
안 되겠다. 노티 가야지. 딜 너무 안 빠지네.
이글이 계속 들어오려고 준비 중이다. 아, 엘리 못 잡았다.
오, 쉣. 사장님 이걸.
시드니 궁캔. 시드니 궁캔. 엘리컷.
오.
뭐야, 어디 갔어?
어디가, 아니, 어디 갔어? 아니. 아.
뭐야, <laughs> 안
아니?
아니?
<laughs>
떨어져, 미친.
<laughs>
아니?
내려가기 싫은가 봐.
먹었다!
야, 저걸 또 뺏어 먹,
우와, 저거를.
먹었다!
저걸 또 막타를.
<laughs> 먹었다!
정말 대단하다.
맛있죠? 너무 맛있잖아. 이럴 것 같은데? 저기 있네.
어, 이거 이글님 먹으면 딱인데.
이글님. 아니야, 이글님 붙였어.
어, 쳤네.
아,
어, F, F, F.
아,
좆됐다.
삼인공.
오,
뒤에.
어, 뭐야, 이 미친.
얘 클레어.
이런 미친. 야, 어, 죽었다.
이글 깔 거이.
아, 저거 한 대인데, 시드니. 나이스.
이글 깔 거이. 나이스.
이글이 안 보이네?
민 먹고 있어.
오, 뭐야.
민 먹고 있잖아.
방금 팩소리가 들렸어. 청을 들었어.
와, 쌉창. <laughs>
<laughs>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뭐야. 야, 씨. 이상한 데 쏘고 있는데, 나한테 막, 이씨.
이글 나 싫어하나 봐.
왜?
나만 보면 장작 무조건 때리네.
잡기 할까봐.
내가 이글한테 아무치도 안 했는데? 했나? 모르겠다.
너무 많이 해서.
너무 팀을 괴롭혀서?
아니야, 괴롭힌 거는 우리 이글이 더 많이 괴롭혔어.
<laughs>
아니야. 얼마나 에바가 연약한데.
뭐라고? 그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아,
음,
어, 뭐가, 뭐, 그- 그냥 뭐가, 음, 뭐가, 음, 뭐가 될 것 같아.
음,
음, 아무도 안 가.
음,
그랭.
<laughs> 나 여기 있어.
음.
음, 음,
음. 어, 잠깐만, 캐럴리 죽어.
그, 안 돼.
콜라 개피.
아이고, 놓쳤다.
아니, 실등이. 근데 백화 죽는다!
안 돼. 너무 아파.
힐.
비볐다.
아니, 뭔가 날라왔네.
오늘 일단 비볐다.
어, 죽어!
어!
아니?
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. 나랑 같이 약간 사라졌어.
아, 아, 너무 많이 죽는다고. <laughs> 됐어.
이글님, 이글님, 일로 와요, 이글님.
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아. 나나나나나. 나나나.
저림은 내 거다. 아, <clears throat> 아니고.
뗐는데? 애들 다 뗐다.
뒤에 애들 다 있는디?
아유, 클레어 블링크. 클레어 블링크 빠졌다. 아깝다, 아깝다.
뭐지?
야. 어, 갑자기 더 추워졌어, 미친. 어씨, 추워. 옆에 이글 있다.
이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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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글.
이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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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글. 아, 야, 잠깐만. 야, 이거랑 이것도. 야! 아.
아, 스텔라 못 버렸다.
아니?
스텔라 못 버리. 스텔라 쫓아갈 거야, 이거.
대박.
캐럴님 사나?
이걸 한번, 아, 나 죽는데, 이러면.
어,
어, 깜짝이야. 진짜 알아서 떨어졌어.
아, 제발. 아, 너무 아파.
아, 야, 잠깐, 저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트루퍼야, 트루퍼야. 트루퍼야.
아, 진짜 아까 다 딸피였는데. 아쉽다.
아, 너무 아쉽다. 궁 썼는데 스텔라 누워있어가지고 클레어 발목을 못 잡어.
어우, 씨.
엥?
응?
궁 썼는데 스텔라가 누워있어서 스텔라, 아니, 클레어 발목을 못 잡았다고?
음.
뭔 소리야?
어. 아, 그니까 뭐라 해야 되지? 클레어 코앞에 있길래 바로 궁 썼는데 스텔라가 땅바닥에 누워있어가지고 스텔라가 가렸어, 몸으로. 어!
아, 막았다고, 길을?
음.
오.
이거 완전 똥망겜 아니냐?
아, 내가 대신 맞아줄게.
<laughs>
이거.
뭐야, 얘들?
아니?
어?
어?
사이좋게 갔네? <laughs> 사이좋게 갔네?
사이좋게 원 플러스 원으로 갔네.
왜? 너무 좋아.
애들 나온다.
원 플러스 원.
클레어 궁각이다. 아닌가?
이글 온다. 아, 얘 무적이야, 씨.
어이, 무서워. 들어가, 궁 안으로.
괴롭힌다.
아! 음.
난 스텔라랑 놀아야지. 룰루랄라. 룰루랄라.
진짜 좋아하잖아?
집으로 가자.
아, 못 갔는데, 집으로?
철지구다.
아, 나 자꾸 저거, 저것만 하니까 자꾸 상아 생각나잖아. <clears throat>